네, 이번 코너는 우리 영주를 빛내고 계신 분들을 만나보는 시간, 클릭 영주인입니다. 네, 오늘은 아름다운 색과 맛으로 세상을 치유하고 계시는 분들, 네, 오늘 두 분이 스튜디오에 나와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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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분이 쌍둥이는 아니신 거죠?
<laughs> 남매입니다.
<laughs> 너무 닮으신 두 분이 옷에다가 모자까지 이렇게 예쁘게 맞춰 입고 나오셨는데, 네, 먼저 각자 소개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농업회사 법인 색치원의 대표 이사 강성란입니다.
네, 저는 대표이사를 모시고 있는 이상식 이사입니다.
두 분은 그러면은 그냥 직장 동료 사이신 거는 아니신 것 같은데.
제가 부하 직원이고요.
네.
<laughs> 네.
네.
한 집에 같이 살고 있습니다.
네.
아, 한 집에 같이 살면서
네.
네.
대표이자 또 이사로 같이 한
네.
네.
일을 같이 하고 계시는군요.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제가 서두에서 아름다운 색과 맛으로 세상을 치유하고 계신 두 분이다라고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거를 전문 용어로 칼라 테라피라고 부른다고 하더라고요.
네.
뭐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칼라 테라피 정확히 어떤 의미인지 네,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칼라 테라피를 좀 이렇게 검색 엔진을 찾아보니까 없어요. 예, 그래서 저는 어떻게 칼라 테라피를 말씀드리고 싶은가 하면, 칼라 테라피의 이 칼라가 이제 이 눈으로 들어온, 사람의 눈으로 들어오는 여러 가지 색채 정보들인데, 이게 이제 개인별로 가지고 있는 그 이 음양의 체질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 따라서 이제 들어오는 색채별로 개인의 취향이나 체질에 맞는 색채를 찾아주는, 근데 그게 치유에 도움이 되면 그걸 이제 칼라 테라피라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네. 아, 네.
예, 저희는 그렇게 생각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왜 그 뭐 퍼스널 컬러라고 해서 이렇게 내 얼굴에 맞는 색깔 뭐 이런 것도 테스트를
네.
그렇죠. 예, 예, 예.
하는데, 그런 것처럼 우리가 어떤 먹는 음식이나 이런 거에도 칼라와 함께 내 몸에 맞는 것이 있다.
네. 그렇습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해 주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자, 그러면 이런 칼라 테라피, 뭐 칼라를 생각해 보면은 뭐 천연 염색이라든지 또 꽃차라든지 또 어떤 조명에 따라서도 이제 힐링이 되곤 하거든요.
네.
이렇게 다양한 색채를 활용을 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치유하고 있다. 그런 활동을 하고 계신다고 하셨는데, 오늘은 이제 특별히 이렇게 들고 나오신 것도 보니까, 예, 지금 찻잔에 꽃이 담겨 있는 거 보니까 꽃차인 것 같아요.
그렇죠.
이 꽃차에 대해서 설명해 주신다고 들었는데, 네,
네네. 네.
네.
꽃차에 대해서 저희 공부 좀 시켜주십시오.
네.
네.
우리 주변에 보면 자연에는 너무 많은 꽃들이 존재를 하고 있고, 그중에는 이제 독성이 있어서 먹을 수 없는 꽃과 식용이 가능한 꽃들이 있어요. 그래서 식용 가능한 꽃들을 저희가 채취해서 그거를 또 법제 과정을 거쳐서 저희가 먹을 수 있게 차로 만드는 과정인데, 이 꽃에서는 뭐 향도 있지만 이제 차를 덮으면서 그 향도 맡고 색깔도 보고 그래서 그 자체로 저희가 힐링을 하고 또 꽃차를 마시면서 그걸로 또 저희가 몸을 건강하게 하고 그런 것이 꽃차이고 이제 시중에 보면은 저희가 건조한 꽃차가 시중에 너무 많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국가적으로도 문제가 되고 해서 저희는 좀 더 위생상으로도 좋고 몸에도
네.
음.
좋은 차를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아, 지금 저희가 일반적으로 보고 있는 차는 건조시킨 꽃을 가지고 우려서 먹고 있다라는 얘기.
네. 예. 그래서 그거를 뭘로 보시면 되면
네, 그렇습니다.
네.
가격 대비로 보시면 되는데
네네.
네.
가격이 좀 저렴하다 하시는 것들은 이제 원가 상승 때문에 건조를 해서 많이 팔고 계시고요.
음.
약간 우리가 보기에 이거 너무 비싸서 먹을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것들은 대부분 조금이라도 더 꺼서 조금이라도 손을
음.
음, 음.
많이 간 것들은 가격이 좀 상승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시중에서는 건조한 꽃들, 국내산이지만 건조한 꽃들이 많고 대부분은 수입해서 소분해서
음. 어. 아.
음, 음.
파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네. 아, 그러면은 저희 시중에서 보는 건 이제 거의 이제 건조된 꽃차고 오늘 그 두 대표님께서 갖고 나오신 거는 덕금 꽃차겠네요.
네. 꽃차.
네, 그래서
네네.
어.
저희가 이제 모토가 수제 프리미엄 덕금 꽃차 그걸 강조하고 있고 오늘 가지고 온 거는 저희가 이제 블렌딩 차로 만든 건데 저희 농장에서 5가지 다 키워서 5가지 다 덮어가지고 한 가지 차로 만든 기분 좋은 오후라는 꽃차예요.
네. 네.
아, 딱 맞네.
기분 좋게 오후를 보낼 수 있게 향도 맡으시고 색도
음.
네.
보시고 하실 수 있게 만든 차입니다. 예.
음.
그러면 저희 맛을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가능합니다.
네네.
네.
예.
어떤 꽃이에요?
지금 이 안에는 국화꽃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네.
캐모마일, 그다음에 이제 저희가 좀 색을 내기 위해서 맨드라미, 그다음에 이제 허브 종류인 로즈마리, 그다음에 약간 단맛을 주기 위해서 스테비아, 이렇게
아. 음. 아, 여러 가지가 다 섞여
네.
다섯 가지가
있군요.
네.
들어가 있어서 블렌딩이라고 말합니다.
아, 블렌딩.
네.
네. 예.
네.
그러면 어떻게 마셔보면 좋을까요?
제가 따라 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저는 한 가지 꽃인 줄 알았더니 여러 가지 같이 섞여 있고, 그러면 그 향이나 맛도 다 느껴지겠네요.
예. 예, 음미해 보시면 5가지 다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첫 느낌에 저는 이제 가을이라 그런지 국화 향이 제일
예.
아,
먼저 느껴지는 것
네,
예, 예,
같아요.
예.
예.
아,
맛이 어떠세요?
요렇게 보면요. 색깔이 진하지 않거든요.
네.
굉장히 옅은 색인데 향은 굉장히 진해요.
음, 음, 음.
지금 거의 이제 3분 정도 저희가 우려서 마시는데 미리 물을 부어놔서 많이
네.
한 5분? 네.
우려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연하게 한번 우리고 덜어내고 다시 또 우리고 그 과정을 한 3번 정도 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오늘 아마 많이 지나실 것 같습니다.
네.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국화차 뭐 이렇게 세 송이 정도 해서 이렇게 우려봐도 그 물색이 금방 노랗게 변하잖아요.
네. 네.
네네.
근데 요거는 지금
예.
진짜 색이 그냥 굉장히 연한데 향이 이렇게 진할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그래서 그게 덕금꽃차의 매력입니다.
매력입니다. 예, 건조꽃차와 다른 점.
네.
건조된 꽃과 덕금차의 차이, 이렇게 향이 훨씬 더
차이. 예,
네.
많이.
향도 강하고, 예.
깊이 있게 우러나죠.
그게 이제 제가 전정화학도 입장에서 보면 분자를 파괴를 어떻게 시키는가에 따라 가지고 뜨거운 물을 들어왔을 때 건조꽃차는 분자가 파괴가 되지 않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멀쩡한 조직이니까 단단하잖아요. 그러니까 물이 들어와도 뜨거운 물이 들어도 이게 분해가 안 되는데 덕금꽃차는 이미 180도로 조직을 여러 번 파괴를 시켰기 때문에 물이 들어오는 순간 얼른 다 나가죠. 향도 나가고 맛도 나가고 효능도 나가고.
네네.
그 한약을 따리는 이유가 그 식물이 가지고 있는 모든 영양소를 다 끄집어내려고 따리는 거거든요.
오.
그거 똑같은 거죠. 예.
재밌네요. 건조와 덕금의 차이가 이렇게 또 크다라는 거.
예, 그래서 건조하고 덕금꽃차하고는 다르죠.
그리고 제가 이렇게 두 분을 보니까 우리 남편분이신 이제 이사님 같은 경우에 방금 이제 말씀해 주셨지만 자격증도 굉장히 많으세요. 꽃차 관련해서 꽃차 소믈리에 자격증, 티 플래너 1급, 또 티 블렌더 1급, 네, 이렇게 꽃차에 관한 자격증도 많으신데 원래 전공이 서울대학교에서 전자공학과를 전공을 하셨대요.
티 플래너, 네. 블렌딩, 네.
전혀 <laughs> 완전히 다른 분야의 일인 것 같은데 또 방금 이제 설명해 주시는 거 보니까 분자가 어떻고 이런 것만 설명해 주시는 거 보니까 두 분이 잘 만나셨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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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잘 만났습니다.
필요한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서로 상승작용을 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그래도 전자공학이라고 하는 이 딱딱한 분야에서 이 꽃차라고 하는 너무나 아름다운 이 분야로 <laughs> 어떻게 이렇게 진입을 하게 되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지금 생각해 보니까 저희 나이 때는 이 자기의 가지고 있는 재능을 가지고 부모님께 말씀드리는 시대는 아니었던 것 같고요. 먹고 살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직업을 선택하게 되는데 제가 갖고 있던 어떤 그 잠재적인 그 이 재능 더하기 이제 이 젊었을 때 지니 아가다라는 그 아리따운 아가씨를 만나가지고 한 40년 가까이를 이제 옆에서 이렇게 지켜보면서 저희가 갖고 있는 이 직업이 세계 최고나 세계 최초 이런 전자제품을 계속 개발하기 때문에 뭐 일주일에 한 번 집에 들어가고 이런 생활을 하는데 이제 스트레스가 엄청 큰데 그걸 옆에서 이제 계속 이렇게 치유를 해주는 거예요.
<laughs>
하는데 이제 그 치유하는 방법이 국내외에 있는 웬만한 식물은 안 가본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꽃을 데려가는 곳마다 꽃 이름을 가르쳐 주는데 제가 그걸 다 전혀 기억을 못 해요. 아직도 잘 기억 못 합니다. 이제 국화 기억하고요.
<laughs> 국화 저도 알아요.
<laughs> 네, 맨두라미 그거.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평생을 옆에서 이 치유를 도와주다가 영주로 어떻게 왔는데 그때 이제 꽃차를 한번 해보자라고 이제 우리 강 대표께서 저한테 제안을 하셨고 해보니까 제 성격하고 딱 맞아요.
음. 음. 네.
이게 180도를 고온으로 덖는 그 과정이 옆에서 보면 굉장히 이 고통스럽고 인내의 시간을 뭐 최소한 5시간, 길게는 어떨 때는 졸면서 해야 될 정도로 어려운 건데 그걸 저는 잘 해내더라고요.
오. 아.
적성이 맞는 거죠. 그래서 이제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오.
남들은 그 덕금을 괴로워하는데 <laughs> 저는 굉장히 즐겁게 하고 있고요.
네.
예.
아, 괴롭지만 재밌다.
그게 예. <laughs> 네.
그게 또 잠재돼 있었던 우리 이사님의 재능이셨나 봅니다.
예, 그 자기 재능인가 봅니다. 네.
네. 그러면 우리 옆에 계신 아내분이신 이제 대표님은 남편이 잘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이 길로 <laughs> 꼬시기를 잘 하신 것 같아요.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꼬시기는 잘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laughs>
예전에 진짜 전자공학 전공하시면서 직장 다니시던 남편하고 지금의 남편하고 비교해 보면 어떠세요?
네. 직장 다닐 때 남편은 남의 남편.
아, 그렇지.
<laughs> 거의 뭐 집에 들어와도 잠자고 나가는 남편이었는데 지금 뭐 거의 24시간 같이 있어서 싸우기는 많이 싸우지만 어쨌든 <laughs> 제 요구를 들어주고 있고요.
예. 네. 네. <laughs> 예.
저는 이제 의외로 제가 차분한 줄 알았어요.
음.
그런데 와서 꽃차를 덮어보니 <laughs> 그게 아니더라고요. 저는 그냥 막 뛰어다니면서 심고 뽑고
아니더라고요. 예.
예.
채취하고 이게 즐겁고 우리 남편은 이제 차분히 덮는 걸 좋아하고 하니까 둘이 아주 잘 맞습니다.
네. 아. 아,
<laughs>
예.
그러시네요.
네.
남의 남편이었다면 이제 내 남편이 돼서 우리 남편의 진가를 알아보고 계신 것
네.
예.
같습니다. 두 분의 눈빛에서 이제 서로를 위하시는, 네, 그게 막 느껴집니다.
예. 예.
자, 아니 근데 저는 이렇게 뭐 귀농하시는 분들 보시면 대부분 또 이렇게 또 연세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거의 내 고향이니까 와서 정착하시는 경우를 많이 봤는데 두 분은 전혀 영주가 연고는 없으시다며요. 근데 어떻게 영주에 이렇게 정착하셔서 이렇게 또 좋은 일을 지금 하고 계실까요?
예. 그 실제 이제 장인 전무님 고향은 여기가 맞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그 뭐 집 한 채 밭대기 하나 없는 그런 생활을 사셨기 때문에 수도권에서 사셨기 때문에 제가 영주에 대한 별로 뭐 이렇게 개념도 없었는데 저보다 한 6개월 먼저 귀농한 고등학교 친구가 그렇게 겨울에 볼 것 없는 영주를 자꾸 오라고 그래서 예, 뭐 제가 이제 영주를 그래도 계속 들락거리고 봉화도 다니고 할 때 이 겨울에는 사실 볼 게 없었는데 예, 그 친구가 뭐 자꾸 오라고 그래서 이제 한번 왔는데 그때 마침 이제 이 봉암 순두부라는 그 집에서 점심을 얻어먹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생각하니까 그게 귀농타운이었어요.
아, 음. <laughs> 네. 아, 맞아요. 어. 음, 음, 음. 어.
이 체류형
소백산 기둥
아, 네네네네네.
소백산 귀농 드림타운 거길 데리고 가가지고 이제 그 당시 팀장님께 하고 같이 앉아서 믹스커피 한 잔 얻어먹었는데 그게 이제 인연이 돼가지고 저희가 세컨 하우스 개념으로 뭐 한 1년 그냥 1박 2일 놀러 왔다 가자 했는데 1박 2일 놀다 보니까 점점점 이 영주의 그 이 공기, 사람, 그다음에 태양, 또 그때 지금 기억나는 게 그 이 귀농 드림타운 안에 태양광 설비가 있었거든요.
음.
근데 제가 이제 여러 사업을 하다가 제 사업이 아니고 이제 남의 사업인데 태양광도 제가 조금 봤었는데 그걸 이제 그냥 설치해놓고 뭐 아무 개념 없길래 제가 이거를 분석해 드릴게요 하니까 귀농팀에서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서 이제 1년 동안 그 태양 전지를 제가 분석하고 하면서 양봉 알바 다니고 뭐 사과 알바 다니고 복숭아 알바 이러면서 이제 이게 예, 너무 재밌는 거예요.
오, 영주에서요?
예, 그래서 이제 아, 여기 그 귀농타운을 나가도 우리가 방을 하나 얻어가지고 살자.
오.
그렇게 해서 시작한 영주 생활입니다. 네. <laughs> 되게 우연입니다.
봉암 순두부랑 믹스커피 한 잔에 넘어가셨군요.
예. 제가 그 먹는 걸 되게 <laughs> 네.
<laughs> 네. 어쨌든 그때 이렇게 잘 안내해 주신 그 친구분 또 팀장님 그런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또 이렇게 영주에 또 귀한 분들이 같이 함께 생활하면서 또 이렇게 좋은 꽃차 맛을 저희가 또 볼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팀장님. 그렇죠. 예. 네.
근데 뭐 전공도 전혀 다르셨고 또 수도권에 사시다가 이렇게 귀농을 하셔서 이것도 이제 하나의 이제 농사라면 농사잖아요. 꽃을 키워서 하는 일이니까 쉽지 않으셨을 것 같은데 재미만 있으셨어요?
네.
어려운 점도 있으셨죠?
어려운 점 많았죠.
많았죠?
예.
네, 예, 있었을 것 같아요.
<laughs>
한번 쭉 풀어놔 보세요.
저는 단순하게 자연을 좋아한다 이것 때문에 이제 제가 유치원 교사 할 때도 아이들 데리고 자연 속으로 많이 다녔어요.
<laughs> 네.
그래서 그리고 우리 막내 아들을 뭐 식물에 관한 뭘 좀 시켜보고 싶어하고 개를 식물을 엄청 끌고 다니고 그런 거 하나만으로 제가 왔는데 그거는 현실과 다르잖아요.
네, 네, 네.
<laughs> 현실과 다르고 저희가 이제 또 이왕 온 거 우리 몸을 위해서 아니면 뭐 지인들을 위해서 친환경으로 해보자 하고 시작했기 때문에 또 그 친환경이 장난이 아니었고 <laughs> 풀 뽑는 일이 1년 내내 풀 뽑는 일이 다고 엄청 어려운데 그래도 저는 5년 8년 지난 지금 너무 재밌습니다.
네. 네. 그 농사 짓는 분들이 그 말씀 많이 하셔요.
네.
이제 농사 지으면서 진짜 친환경으로 해갖고 농사를 지을 수 없다라는 얘기 많이 하시거든요.
네.
그 옆에 오셔가지고 친환경해서 망했다 이 소리만 하세요.
네.
네.
성공했다는 얘기는 저희들한테 전혀 안 하세요.
네.
지금 동네 분들도 그렇고 친환경하다 포기했다더라 이런 말씀하시는데 저희는 이제 땅이 많지 않기 때문에 가능하고 또 저희 꿈이 있어서 가능한 것 같습니다.
덕금꽃차에 대해 설명해 주셨지만 또 이렇게 꽃을 또 직접 친환경으로 키우고 계시다는 얘기를 해 주셨어요.
네.
이번에 지금 저희가 지금 맛보고 있는 이 꽃차가 미국 FDA 식품의약국의 인증까지 받으셨다면서요.
네. 네.
한국을 넘어서 미국의 인증을 받은 꽃차가 지금 우리 영주에 있습니다, 여러분.
네. 있습니다. 네, 네.
네, 이 과정은 세계 최초, 세계 최초입니다.
세계 최초입니다. 네. 네. <laughs>
네, 이 과정 어떻게 이렇게 가능하셨어요?
예. 그 이제 저보고 이제 본인이 그 성격을 파악을 했잖아요. 아, 본인은 천연색이 맞고 풀 뽑고 뛰어다니는 게 좋고 네가 앉아서 이제 차를 덮으라 그러는데 <laughs> 이 차를 이렇게 덮고 이제 그거를 맛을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다 보니까 이제 제가 또 자존심이 있어서 어느 누군가가 사실 저는 걸어다니면 이렇게 시기와 질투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평생을 이제 근데 꽃차를 나눠주니까 누가 그래요? 야, 이거 제조 없이 왜 나눠주냐? 그래서 이제 아니, 한 대 딱 맞은 거죠. 그러면 제가 회사를 만들지요. 이렇게 해서 이제 <laughs> 동양대학교 창업보육센터에 이제 창업 이 심사 과정에서 제가 이제 통과를 하고 그때 새싹 인삼차를 만들었거든요. 기왕이면 이제 좀 이 풍기 인삼에 맞는. 근데 드디어 이제 그렇게 창업을 했는데 아까 말씀드린 건조꽃차가 이게 가격이 너무 싸게 이제 팔리니까 제가 이걸 돈을 받고 팔 수가 없는 거예요. 국내에서는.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창업보육센터 그 산학협력단에 저는 꽃차를 수출하고 싶어요라고 하니까 그러면 소개를 해드릴게요 하고 이제 멘토를 불러주셨는데 정말 지금 생각하면 천운인 게 그 멘토분이 경상북도청 외교통상과의 고위 공직자이셨어요.
오.
뭐 멘토가 아무나 올 수 있는데 하필이면 저한테 그분이 배당이 됐고 그분이 오셔가지고 제 국화꽃차를 드셔보시고 이야, 이거 해외에 가도 전혀 손색 없다.
오.
그 수출합시다. 이러고 이제 그 이 또 수출 그 심사를 또 열었는데 심사위원이 전부 다 FTA를 <laughs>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저는 뭐 전자 제품 세계 최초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아, 그런 거 뭐 꽃차 문제 없습니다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꿀 1kg, 꽃차 1kg 똑같이 보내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꿀 1kg는 제가 양봉 알바 해봤지만 그 3만 원밖에 안 드는데 꽃차 1kg는 제가 1년 내내 덮어도 1kg 만들기 힘들거든요.
아.
그 거의 1억어치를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아무리 빌고 빌어도 이게 뭐 미국 말도 어려운 데다가 뭐 직접 미국에 가서 설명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laughs> 그 결국 1kg를 내기로 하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시작을 맨드라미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도청의 이 여러 가지 이 마음의 응원이죠.
네.
도청이 뭐 도와주는 건 별로 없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 연차별로 하나씩 하나씩 저희 그 하우스에서 가급적이면 많은 양을 재배해가지고 제가 열심히 덮어서 하나씩 지금 7개 맨드라미, 첫해 맨드라미, 둘째 목련, 국화, 장미, 그다음에 금잔화 뭐 이렇게 그다음에 이제 올해 초에는 당아옥 삼색제비까지.
네. 네.
그러니까 사실은 아무도 할 수 없는 불가능한 건데 저는 이제 꿈이 있었죠. 그러니까 도청이 먹어준 국화꽃의 그 맛, 그다음에 저한테 제조 허가 없이 함부로 뛰어다닌다는 말, 그다음에 국내에서는 건조꽃차를 그 가격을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해외에 나가야 된다. 이 세 가지를 만족할 수 있는 가장 빠른 지름길이 FDA에 있기 때문에 예. 거기다가 이분이 대표이사님 입장에서 야, 내가 돈 다 대줄게.
빚을 내서라도 뭐, 예, 그래서 그냥 저는 사고 쳤습니다.
멋지다. <laughs> 네. 네. 그래도 어쨌든 그 응원에 힘입어 결과는 대성공인 거네요.
네, 대성공입니다.
네, 미국 FDA 인증을 받으셨고 지금은 그럼 뭐 수출도 하고 계세요? 지금 상황은 어때요?
수출, 예, 지금 열심히 이제 홍보를 하고 있고 샘플 나간 국가는 한 20개 나라 가까이 되고요. 예.
네.
제가 뛰어다니는 데는 이제 홍콩, 그다음에 올 여름에는 이제 코트라에 초청을 받아가지고 호주, 뉴질랜드까지 다녀왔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아까 그 반응, 이 기분 좋은 오후를 딱 그 이 시음을 했는데 전부 다 난리가 난 겁니다. 예, 멜버른의 영사님 쫓아오셔가지고 막 그냥 좋아가지고 야, 대한민국 이런 차가 있냐고. 그래서 사실은 전 세계 이 가보시면 웬만한 빅 이 마트에 가면 꽃차가 수십 개 나라의 꽃차가 다 판매되고 있거든요.
네.
예. 그게 보면 온갖 꽃차, 그다음에 온갖 효능이 다 적혀 있는데 우리나라는 꽃차를 효능을 적을 수도 없고 그게 이제 우리나라의 법의 문제인데 어쨌거나 그런 꽃차 세계에서 이제 저희가 해외에 나가서 이렇게 시험을 해보면 대한민국의 플라미 색치원 이 꽃차가 깜짝 놀랄 만큼 맛이 있다. 그래서 이제 그동안 한 4, 5년 동안 샘플 수출을 계속 했고요. 내년부터는 아마 드디어 터지지 않을까.
아.
<laughs> 그 기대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그 과정을 쭉 설명을 들어보니까 힘든 과정 속에 또 도움 주신 분들도 많았던 것 같고.
아, 네, 네.
네. 그러면 저는 이제 지금 이제 미국 FDA 인증을 받으셨고 이제 뭐 수출까지도 이제 곧 진행이 될 것 같은데 우리 한국에서는 어때요? 너무 그러면 덖은 꽃차라서 이제 건조 꽃차랑 가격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한국에서는 뭐 시판을 한다거나 이렇게 판매하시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으신 건가요? 뭐 어때요?
국내 소비자들 중에 알아주는 분이 저는 있다고 경험을 했거든요. 제가 아무리 그 부스 앞에서 나가서 막 날뛰고 해도 다 피해 다니시는데 멀리서 꽃차를 보시고 달려와서 딱 집어서 가시는 분이 있어요.
그래요. 우리 영주에?
네, 그래서 이제 아, 영주뿐만 아니라 예.
아, 다른 지역에도? 네.
지난번 선미축제 때는 저희 꽃차를 딱 집어요. 그리고 뒤에 보시더니 뭐 이상한 또 꽃차를 그 살러 들어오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어디서 오셨냐 그랬더니 영덕에서 오셨다고. 근데 자기가 꽃차를 덮고 있대요.
네. 아.
그 처음에 이제 경쟁사인 줄 알고 <laughs> 이러시면 안 되는데 했는데 아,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집에서 덮고요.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정말 이 마음이 좋으신 분들 아니면 꽃차를 이해하시는 분들은 집에서 덮어서 드시고 계세요. 예, 팔지를 못해요. 왜? 비싸니까. 근데 덮고 드셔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덮다가 힘드니까 이제 포기를 하고 계셨는데 마켓에 왔는데 플리마켓 아니면 축제 왔는데 덮던 포기했던 그런 꽃차를 너무 싼 가격에 팔고 있는 거죠.
자기가
예. 자, 그런 경험을 이번에 2024년도에 계속 경험을 예, 계속 하고 있어서 희망이 생겼고.
하셨군요. 자, 오늘 이렇게 두 분께서 나오셔서 색치원의 꽃차 맛도 보여주시고 우리 색치원만의 또 차별화된 꽃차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아쉬워서 이거는 꼭 얘기를 좀 다시 조금 해야 되겠다 하시는 거 있으면은 마지막으로 좀 시간 조금 더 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저희 꿈은 저희 농장을 그런 치유 공간으로 만들어서 많은 분들이 찾아오셔서 함께 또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이렇게 하고 가셨으면 싶어서 그 꿈을 갖고 있고요. 저희 남편은 아주 큰 꿈을 <laughs> 가지고 있는데 직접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이제 강릉의 커피 거리를 다녀오게 됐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이게 어떤 현상일까? 그런데 작년에 저희가 경북 농민사관학교에서 현지 선진지 견학을 다시 또 강릉에 갔고요. 그게 이제 커피 이 처음 이렇게 트리 가신 분을 저희가 찾아가서 이제 이야기를 들었는데, 아, 나는 영주에서 강릉 커피처럼 이렇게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꽃차거리.
꽃차.
꽃차거리, 꽃차 카페, 이 영주를 꽃차의 메카, 예, 사우디아라비아에 있는 메카가 매년 몇억 명이 와서 이제 그 순례를 하잖아요.
네. 오, 좋아요.
그러면 저희 영주를 이제 소백산 경관과 딱 어우러지게 놓고 꽃차의 메카.
멋있습니다.
네.
강릉은 바다가 딱 떠오르잖아요.
그렇죠.
그 바다를 보면서 커피의 향을 느끼는 그게 이제 딱 맞아 떨어진 것 같고 우리 또 영주는 선비의 고장이고 또 그 전통 깊은 뭐 소수서원 이런 곳들이 있으니까 이 꽃차하고 영주하고 또 딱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요.
예. 네, 멋있어요. 그렇죠. 어울립니다. 네, 네, 어울립니다.
그래서 강릉에는 커피거리, 우리 영주에는 정말 이렇게 꽃차거리 이런 게 전국적으로 이렇게 알려지는 날을 우리 이상식 이사님께서 한번 힘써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아, 뭐 열심히 밀어주시면 제가 열심히 뛰겠습니다.
<laughs> 네. 네, 오늘 이렇게 두 분 나오셔서 또 꽃차 얘기 들려주시고 맛까지 보여주시고 또 무엇보다도 이렇게 닮으신 두 분이 나이도 이렇게 한참 이렇게 이제 뭐 되셨을 두 분께서 이렇게 옷까지 다 맞춰 입고 나오신 거 보니까 <laughs> 너무 아름답고 좋습니다. 꽃처럼 아름다운 두 분과 오늘 좋은 시간 나눠본 것 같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